그래서 저기도 분홍색 입었네. 여기도 분홍색 입었네. 서연아, 보고 있는 거? 주심의 움직임을 보라고. 보고 있어요. 전체 다 봐. 아이들, 아우. 시그널.
종현이 멘트 40번.
혼자 보는 게
40번이야, 종현이 거. 알겠지? 종현아, 우리 거 아니잖아. 종현, 우리 거 아니면. 정우야!
잘 보이지는 않지만,
정우야, 거기서 뛰면 멀잖아. 일로 와, 여기. 종현아. 종현이 또 정우 앞으로 와. 정우 가, 정우 가, 정우 가라고. 종현이 거야. 종현이 나와! 종현이 나와! 정우야, 항상. 정우가 항상. 그렇지. 너가 툭 쳐. 너가 빨라. 툭 쳐봐.
지가 지 힘을 못 믿으면 넘어지는 거야.
내리고, 종현아, 좀만 내리고.
아까 그런 것도 판단해서 일어나라고.
일어나, 뒤에. 종현이 와, 종현이가 와.
힘들어. 토닥토닥 이게 어린이 뛸 몰라. 애들은 예측이 안 돼. 근데 팀 레벨에 따라 다른데.
야, 정우야. 사이드 자꾸 나오지 말고 가운데 박혀있어. 그리고 정우, 기다리지 말고 공 오기 전에 미리 출발해. 정우야, 또 저쪽으로 가줘야지, 조금. 야, 믿음아, 준비해.
그렇지, 나와서 서 있는 거지. 아니, 대충 원래는 운동장을 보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진행할 때는 이렇게 토닥토닥 이쪽 지점으로. 또 구심하고 아이 컨택하고 이쪽 지점으로 와서 이렇게 봐야 저쪽이 구심이 보여. 그래서 구심이 보인다고. 이렇게 구심을 안고 서 있는 게 좋은 위치야.
믿음아, 여기도 생각해야 돼.
구심을 등지고 서 있으면 잘못된 거야. 왜냐하면 그럼 구심을 등지면 구심하고 아이 컨택이 안 되잖아.
방향전환.
야, 야. 좁혀야지. 믿음아. 벌려봐. 벌려봐. 시현이도 벌려봐, 빨리.
이거는 아니고 이거.
어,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현아! 정우가 킥이 안 된다 그러면 네가 내려서 타줘야지. 그러니까 네가 내려서 아예 내려서 타줘야지. 시현아, 내려가. 내려가. 야, 믿음아, 가운데로 와. 가운데, 가운데. 36번.
어. 네.
정우. 정우.
5시 반?
나왔어. 용현아, 바짝.
괜찮아, 괜찮아.
가야지. 건우 와, 끝까지 와. 종현이 거 따라가, 종현이는. 건우 끝까지 해. 정우야, 네가 책임져야 돼. 그렇지. 용현아, 전환, 정우! 정우 움직여! 용현아, 수비까지 해봐, 수비까지 해봐.
어.
일어나, 괜찮아. 용현이 일어나, 끝까지 가.
우선은.
믿음아, 등! 중정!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야, 용현아. 전환, 정우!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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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현아, 괜찮아, 일어나. 에이! 재현이가 해! 건우야, 나가! 괜찮아, 야. 여기서 해봐, 정우야.
세율아! 아까 했던 거! 건우 여기. 한순, 건우야, 한순.
미리 내려와! 내려와 미리! 공박, 공박, 공박! 옆에 공박!
양손, 양손.
바짝!
양손, 양손.
준비해, 미리 공 봐! 공박, 공박! 멘트 옆에 멘트도 있어! 도준아! 두 명 있어, 니한테 두 명이야!
이름이가 앞으로 종현이. 종현아, 괜찮아.
잘했어.
수비하면 돼, 괜찮아. 잘했어. 또, 야, 멘트 한 명씩 보고, 건우, 시원아, 멘트 한 명씩 잘 잡고, 믿음이 살짝 맞춰서 뒤로. 종현이 나와. 종현이가. 아니, 보고 줘야지, 종현아. 얘는 없어있네. 종현아, 멘트 잡아야지. 용현! 여기 뒤에 멘트 잡아야지, 하나씩.
두 번째 벌써 준비하는 게? 우리 팀은 뭔가
정우, 빠져!
나 분홍색 없다고.
가자, 자.
왜, 배 아파? 뭐 잘못 먹었구나.
정우, 오프사이드 맞아, 정우야.
밥을 먹었잖아.
야, 정우. 라인은 보고 가야지. 잘 안 먹어요. 정우, 정우 준비해. 정우야, 또 라인 봐야지, 또. 앞으로만 가지 말고.
아유. 너는 몇 번이니?
넘었다, 정우야! 정우야!
저 이렇게 하네? 네, 맞아요.
정우 끝까지 와, 정우 끝까지 와.
아.
하나 하잖아.
천안 BL에서 19번? 아니. 야.
정우야, 잘했어. 정우, 정우야. 종현아, 건우야, 건우야, 종현아. 여기 나오면 한 번씩 때려봐. 아, 이런 것도 있어?
그쪽에서 구가 있었나?
한 번에.
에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시현아, 항상 킥 누가 차거나 하면 준비하고 있다. 아니, 아니. 정우야, 좀 이쪽으로 당기고. 안 나오잖아, 이쪽으로 당겨야지. 용현이.
평택 유나이티드 네이버는
근데 용현아, 용현이가 하고, 정우야, 저쪽으로 가, 저쪽.
내려가, 태호 내려가.
종현아,
지우 준비해, 지우. 아니야, 숟가락 쓰지 마, 야. 사람 잡아, 사람.
할 수 있어, 용현아.
들어가야 돼.
물 안 줘도 돼?
오, 어.
왕관.
믿으니까.
안 먹어 내가.
쭉, 쭉, 쭉.
연건, 연건, 영건, 빵건, 그리고 빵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정우. 괜찮아. 한번 또 온다.
그 러닝타임이야.
어우.
자, 물 마셔야 돼.
그러니까 부심이 너무 높이 들어도 늦잖아. 그러니까 부심이랑 적당히.
미르야, 미르! 미르! 슈팅 때리려고 그러면 빨리 나와! 태훈아, 우리야, 뒤로 더 가야지.
서일아, 준비해. 시현이랑 종현이. 정우 특히 정우 준비해. 서일아.
야, 야, 야.
서일아. 더 빠르게.
바로 길게, 길게 자리! 지금 반대!
와, 유한이 뭐야?
시원이 나와, 시원이 나와!
그렇지, 시원 연결.
미르야, 너 자리! 해, 빨리! 야, 미르! 어디 자꾸 나와!
야, 괜찮아, 시원.
시우, 시우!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다 돌아, 해! 아니야, 이거!
반대, 반대! 반대!
벌려, 성우! 벌려!
믿음아! 잘했어! 정우가 책임져, 정우가 책임져.
태영아, 같이 해줘야 돼.
정우가 책임져, 정우가 일어나.
밀어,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주민이 거! 주민이 부딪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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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종이 잘한다. 그렇지.
잘했어, 종현. 잘했어, 잘했어. 정우야. 힘들면 굳이 드리블하지 말고 패스하면 되잖아. 건우야, 공간에, 정우한테는 공간에. 종현이 거. 밀지 말고, 손 쓰지 말고. 그렇지. 용현아, 안 도와줘, 용현이. 용현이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건우가 간다.
사이드, 현서, 현서! 뭐라! 아이, 루시오!
야, 시영아, 믿음아! 미리 불러! 보지 말고 미리 불러! 종현아! 종현! 정우, 정우.
돌아, 돌아!
나와! 건우. 건우 나와! 건우, 건우 나와! 건우 나와! 정우! 앞에, 앞에 땅! 앞에, 앞에 넣어줘. 괜찮아. 용현이 가. 책임져. 오케이. 우리 거잖아. 빠져봐. 정우 빠지고. 정우 빠져봐.
야, 태훈아, 쳐줘야 돼, 태훈아.
넘었다. 정우야, 정우야, 정우.
정우, 정우, 가.
아유, 건우. 가자, 안 나나 안 해도 돼. 그렇지.
길게, 길게!
야, 시원아.
할 수 있어. 믿음, 믿음, 믿음. 거. 아니, 아니, 아니.
시원아! 야, 믿음아! 믿음! 안으로 가야지. 믿음아! 안으로 가라고! 믿음아! 안으로 가라고, 지금.
시현아! 너 지금 준비가 느려! 미리 움직여야지.
이적경기가 한 경기인데, 오늘은 에이스 경기를 전경기, 신랑은 전경기 출장 경기고, 그 다음 저 경기 이제 2경기 출장 경기고, 전경기 출장 경기.
정우! 그렇지! 용현, 잘 봤어. 정우야, 하프라인에 있다가 살 때 딱 줄 거 유민아 찰 거 같을 때 뛰면 되잖아.
예. 아니, 왜?
밀어, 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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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다가.
5시 반.
정우! 정우 준비 안 해.
오늘 야간 안 하고?
야, 이정우. 준비해야지, 밀고 오면. 정우야, 또 하프라인에 있어, 하프라인.
강태영이? 그러면 내일 주간 들어가는 게 그럼? 아, 그래요. 알았어요. 그런데 7시잖아, 지금.
믿음아, 벌려. 정우야, 믿음이.
알겠어요.
정우야, 믿음이 빨리, 빨리.
어제 보니까 뭐 얘기 들어서 6시에 끝난, 6시 반에 끝난다 해서 아니냐고 했더니 7시 다 돼.
유명아, 벌려. 이정우, 이정우 어디 갔어, 이정우. 공간이잖아. 이정우 공간이잖아. 너가 해. 그렇죠.
아, 오늘 해가 와?
그렇지.
아, 뭐 시켰다 했지? 얼마나?
정우야, 이렇게 자꾸 공간을 움직여.
저거?
그치. 어떡해? 그거 안 자르잖아.
배 아파? 저기 소화제 이런 거 먹어야 돼? 뭐 약 먹을 만한 게 있어? 점심에 괜히 먹었나?
또 온다, 또 온다. 준비해. 서희가. 서희. 그렇지. 시현이 거 믿음아, 미리 뒤로 가야 돼.
배 아픈데 그런 거 뭐, 이거.
정우 또 준비해.
오늘 시름이 좀 많이 나왔어요. 하나 더 좋아요.
정우야, 또 온다. 얼마 안 남았어. 하나만 집중해봐. 정우야, 정우 뛰어봐. 시원아! 정우 지금 뛰어 미리.
야, 뒤로 안 내려가.
연계요. 예, 네, 연계요.
성윤아, 업사이드야. 야, 정우, 정우, 업사이드잖아. 너가 볼 줄 알아야지. 어. 동현아, 차라리 너가 받으면 되잖아. 정우 나가라고.
오늘 경기까지만 해야지만이.
야, 그렇지. 동현, 건우야, 왜 거기 있어? 동현이 거잖아. 동현아, 너가 때리게.
지정된 장소에.
너가 때리게.